경기 침체에 따른 투자처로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면서 부동산 매물 홍보 방식도 새롭게 변하고 있습니다. A4 용지를 이용한 기존의 홍보 방식에서 벗어나 차별화된 기술력과 영업력으로 디지털 매체를 통한 매물 홍보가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미끼 상품 또는 공매물의 부작용을 줄일 수 있다고 하니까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어떤 내용일까요? 지금 만나러 가시죠.
부동산 매물 광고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 바로 A4 용지를 매장 앞에 붙이는 옥외 광고. 하지만 부동산 매물이 계약되어 나가게 되면 매물을 소개한 A4 용지를 제거해야 하는데 대부분 방치가 되다 보니 허위 매물 또는 미끼 상품으로 인식되어 고생한 경험 한 번쯤 있을 것이다. 그래서 등장한 것이 디지털 매체를 통한 부동산 매물 광고. 부동산 중개업자는 물론 매물을 찾는 고객들에게까지 인기라고 하는데 광고 모니터를 통해 부동산 매물을 쉽고 빠르게 고객에게 전달하는 신개념 부동산 매물 광고 시스템. 지금 비즈정보쇼에서 만나보자. 24시간 광고하라. 부동산 매물 광고 시스템. 디지털 미디어 시대에 맞추어 올 7월부터 옥외 광고 산업진흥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 따라 부동산 중개업소의 합법적인 온오프라인 광고 시스템이 바뀌고 있다. 그래서 디지털 매체를 통한 부동산 매물 광고가 주목받고 있다는데 자세한 내용을 들어보기 위해 해당 기업을 찾아가 보았다.
전국 7만 8천여 곳의 부동산 중개업소 부동산 매물 광고와 관련하여 보다 효율적이고 현시대적인 광고 시스템 제공과 모든 매물에 대한 빅데이터 취합과 고객 활용이 가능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부동산 매물을 온 오프라인 디지털 매체인 DID 광고, 모바일 웹, PC 홈페이지를 통해 빅데이터를 취합한 후 매물을 중개하는 광고 미디어 시스템으로 이미 업계에서는 반응이 뜨겁다고.
현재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사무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통해 한 번에 모든 매물을 편리하게 등록할 수 있도록 하며 등록된 모든 매물에 대한 관리, 회계, 정산까지 컨트롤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등록된 매물은 각 부동산 광고 모니터를 통해 실시간 표시됩니다. 또한 무료로 제공되는 PC 홈페이지와 모바일 홈페이지를 통해 등록된 모든 매물을 노출시키고 위치 기반의 지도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고가의 홈페이지나 모바일 웹 제작 부담까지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반응형 홈페이지를 통해 다양한 디바이스의 환경에서도 화면 설계에 맞춰 부동산 매물에 대한 방대한 정보를 습득할 수 있다. 그리고 부동산 중개소의 전화번호를 이용한 온라인 서비스를 고객들에게 제공해 부동산 중개업소를 방문하지 않아도 등록된 모든 매물을 한 번에 찾아볼 수 있어 A4 용지를 이용한 홍보 방식의 비효율적인 노출과 수고를 덜고 보다 쉽고 빠르게 매물 홍보를 할 수 있다.
전국 7만 8천여 곳의 부동산 중개업소 전화번호 도메인 주소를 통해 접속할 수 있도록 세팅해 놓은 상태이며, 저희와 계약 동시에 PC와 모바일, 광고 모니터를 통한 매물 홍보를 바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각 부동산 중개업소별로 관리자를 제공해 주고 있으며 편리하게 광고 모니터에 매물 노출과 홍보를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프레임 이동이 가능해 한 대의 광고 모니터에서 다양한 매물을 볼 수 있어 사무실이 좁은 부동산 중개업자들의 고민까지 해결해 주어 특히 인기가 많다고.
기존의 A4 인쇄 방식보다 더 다양하고 시선을 끄는 홍보를 기대할 수 있으며, 각 부동산 중개업소마다 별도의 수익 구조 시스템을 통한 광고 수익과 지역별 공동 수익 분배 시스템을 통해 일정 부분의 수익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광고 모니터를 사용해 광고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는 부동산 중개업소가 있다는데 과연 그 효과는 어떨까?
A4 용지를 이용한 매물 광고가 지저분하고 관리도 불편해 이 제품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실제 설치해보니 디스플레이가 24시간 돌아가 매장 광고 효과가 좋고요. 그보다도 부수적인 수익 구조와 매물 관리가 편해 지금은 무척 만족하고 있습니다.
모니터 밝기를 조절할 수 있어 야간 시간대에도 행인들이 부동산 매물을 볼 수 있어 다양한 시간대의 고객 수용이 가능하다.
2016년 12월 31일을 기점으로 앱 서비스를 오픈할 예정이며 이 시점에 맞추어 전국 부동산 매물에 대한 앱 서비스와 부동산 중개업소의 홍보 지원 전문회사로 한 걸음 나아갈 예정입니다. 또한 이를 통해 유료로 진행되던 부동산 매물에 대한 홍보의 고정관념을 깨고 더 많은 부동산 매물을 무료로 등록, 관리할 수 있도록 하여 고객 서비스를 제공하며 부동산 중개업소의 수익 제공과 영향력 있는 비즈니스 파트너십으로 나아갈 예정입니다.
소매물부터 대매물까지 모든 매물에 대한 정보 서비스가 24시간 제공되는 것은 기본, 일정 부분 수익까지 얻을 수 있는 일석이조의 부동산 매물 광고 시스템. 쉽고 빠른 매물 홍보를 원한다면 빅데이터를 이용한 디지털 광고를 이용해보는 건 어떨까?